원래 제가 오늘 갈치조림을 해먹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유튜브를 보다가 광고를 하나 발견을 했는데 맥도날드 광고였거든요. 저 맥도날드 안 먹은 지 되게 오래됐는데 새로운 신메뉴가 아보카도가 들어간 메뉴더라고요. <laughs> 안 먹을 수 없잖아. 아보카도가 들어간데 안 먹을 수 없잖아. 맥날을 먹을까 아니면 갈치조림을 먹을까 결정했습니다. 아보카도 햄버거를 먹겠습니다. 새벽 2시까지 하네. 와우. 아보카도 베이컨 상하이 버거 세트 6,800원짜리. 근데 배달은 10,000원부터 되네. 후식 같은 걸 좀 시켜야겠다. 사이드 메뉴. 사이드 메뉴는 애플파이 하나 담고 <laughs> 골든 모짜렐라 치즈 스틱 하나 담고 맥윙이 없어졌지 참. 배민 포인트 241원을 써서 저는 10,759원에 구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아보카도 나왔는데 제가 안 먹어볼 수 없잖아요. 됐습니다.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오랜만에 햄버거!
A few moments later.
배달 엄청 빠르다. 또 이렇게 신메뉴는 경건하게 먹어줘야 된다고. 하하. 맛있다. 애플파이 치즈 스틱도 시키고 색깔도 이쁘네. 아보카도 색깔의 보라색이란. 저는 아보카도 덕후이기 때문에 먹는 겁니다, 여러분. 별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여기 보이시나? 여기 채소 왜 이렇게 많아? 언제부터 맥도날드가 이렇게 건강했던가? 빵도 되게 좋은 빵이네, 이거. 저 진짜 오랜만에 맥날 먹는데 제가 항상 맥날을 먹을 때 이런 채소는 저는 본 적이 없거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맥날 메뉴는 빅맥인데 빅맥에 있는 그 한 10년 전부터 채 썰어왔을 것 같은 그 흐물흐물한 양파와 배추, 그게 기억에 많이 남아있는데 가격대가 있는 제품인가? 먼저 이렇게 싸주고, 양파는 좀 햄버거의 맛에 영향을 많이 미치니까 좀 사이사이 넣어줄게요. 진짜 여기 있다. 초록색 요거 아보카도 소스가 있어요. 막 엄청 두껍게 발려져 있는 것 같진 않아요. 보통 그 서브웨이 이런 데서 먹었던 그 아보카도 소스랑 비슷한 맛인데? 원래 이렇게 샌드위치 가게나 햄버거 가게는 아보카도를 슬라이스해서 안 쓰고 스프레드해서 먹잖아요, 잘. 어쨌든 맛있겠다, 솔직히. 베이컨, 치킨 들어가 있는데 안 맛있는 게 어디 있을까. 먹어볼게요. 아! 아! 햄버거 너무 오랜만에 먹어. 아!
초록색이 이렇게 생겼다. 짐승같이 먹고 있나? 일단 상하이 버거의 포인트가 뭡니까, 여러분? 마요네즈 아니겠습니까? 마요네즈 같은 역할을 좀 해주면서 일단 아보카도 맛이 그렇게 강하진 않은데 확실히 그 영향력은 있어요. 근데 아마 이거는 평소에 진짜 아보카도를 좋아해서 아보카도를 많이 드셔보신 분들이 아, 이건 아보카도 맛이구나 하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엥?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은? 원래 아보카도가 약간 그러잖아요. 싫어하시는 분들은 그냥 아무 맛이 안 나서 안 먹는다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내가 되게 맘스터치에 익숙해져서 그런가? 치킨 맛이 많이 안 나는 것 같은 느낌? 맥도날드답지 않게 되게 건강하다. 강한 상하이의 맛이 없어진 것 같은 느낌 들어요. 근데 채소가 많이 들어간 건 좋아요. 전 서브웨이 가서도 아보카도를 막 더 추가해서 먹는 편이라 아보카도의 맛이 강하게, 최대한 강하게 느껴지고 그 식감이 더 느껴져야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어떻게 보면 샌드위치 가게나 햄버거 가게에서는 소스처럼 쓰기 때문에 좀 제가 기대한 맛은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아보카도가 있어. 근데 이번에 나온 신메뉴가 아보카도인 걸 몰랐어서 그래서 좀 그냥 반가워서 막 시켜본 것도 있어요, 바로. 아보카도가 뭉쳐있는데도 맛있네. 상하이버거를 좀 더 건강하게 먹어보라고 이렇게 만든 건가? 저 햄버거 되게 잘 먹죠. 진짜 빨리 먹죠. 지금 10분 정도 지났는데 5분 만에 한 이 정도 먹은 것 같은데 저 사실 햄버거 진짜 좋아해요. 아예 이렇게 배달 음식을 시켜 먹는 것도 너무 오랜만이고 한동안 좀 그런 배달 음식에 대한 습관을 많이 바꿔놔서 오늘 사실 이거 배달시킬 때도 떨렸어요. 너무 오랜만에 배달시키는데 이거 배달 받을 때 두근두근. 저거 갈치조림 하려고 산 재료들도 대충 3, 4만 원 하는데 이거 10,000원어치면 싼 거 아닌가? 비싸진 않은 것 같아요. 아니죠. 재료들은 쟁여서 먹을 수 있잖아요.
No.
항상 저는 썩혀서 버리거든요. 100% 활용 못해요, 절대로. 그래서 항상 재료들 살 때는 좀 아까워요, 돈이.
엄청 빨리 먹었죠. 그냥 쏘쏘. 오랜만에 이렇게 먹으면 막 이런, 아, 이런 맛이야 이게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거는 없는 듯? 맥날답지 않게 너무 건강해졌다. 예전 같진 않네. <laughs> 요런 옛날 사람의 아쉬움. 뭔가 롯데리아 같은 맛? 위험한 발언인가? 정체성에 혼란이 온 맥도날드 버거 같았어요. 새우가 들어가든 고추가 들어가든 아보카도가 들어가든 항상 버거킹답거든요. 롯데리아도 진짜 치즈가 이만큼 들어가든 이만큼 들어가든 롯데리아 다운 그 맛이 있는데 요즘 맥도날드는 잘 모르겠죠. 진짜 막 짜고 싱겁고 막 이래도 그냥 그걸 따라가는 거거든요. 버거킹이 아무리 짜고 막 진짜 양 이만큼 너무 많고 헤비하고 막 그래도 버거킹 좋아하는 사람들은 버거킹 좋아하거든. 그냥 맥날은 맥날만의 그 미국 미국 피클피클스러운 그 맛. 아, 오늘 밤에 운동 빡세게 하고 자야겠다. 오늘은 지금 먹고 싶은 거 다 먹었네. 짜잔. 이런 프랜차이즈에서 먹는 치즈스틱이 저는 맛있더라고요. 되게 알차요. 튀김옷은 거의 없고 이 치즈 봐. 들자마자 묵직해요. 노브랜드 제품 중에 제일 싫어하는 음식이 뭐냐면 치즈스틱. 노브랜드 치즈스틱 진짜 맛이 없어요, 여러분. 옛날부터 보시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노브랜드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 중에 제일 과대평가 받은 거는 치즈스틱인 것 같아. 일단 튀김옷이 너무 두껍고 요즘엔 또 기름에 직접 튀기시는 분들 많이 없잖아요. 다 에어프라이어에 튀기는데 그 튀김옷 두꺼운 게 되게 무쓸모하거든요, 사실. 에어프라이어에 튀기면은 치즈는 진짜 딱 이 씹었을 때 단면이 치즈가 보이는 게 아니라 튀김옷에 한 진짜 녹아가지고 뭐 보이지도 않아, 치즈가. 치즈가 너무 없고 일단 약간 뭔가 맛이 뭔가 부족해. 그냥 이런 거는 뜨끈했을 때 먹으면 분명히 늘어났을 거예요. 그냥 거의 빵가루만 묻어있고 완벽한 치즈야, 이거. 사실 막 한창 다이어트하고 운동하고 이럴 때는 이런 게 눈앞에 있으면 폭식을 하니까 일부러 안 먹은 것도 있어요. 그래서 진짜 찍을 게 없었어요. 외식하지 않는 이상. 근데 요새는 맛있는 거 먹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먹을 때 제대로 먹으면 돼요. 이걸로 입 터진다 이렇게 생각 안 하고 딱 먹고 운동해야지.
그러면 되는 것이다. 왜냐면 최근에 애매하게 먹는 제 자신한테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laughs> 먹을 거면 제대로 먹지. 살 빠지게 먹는 것도 아니고 살 찌게 먹는 것도 아니고 뭐 따로 정크데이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야? 샐러드를 먹는 것도 아니고 안 건강하게 그냥 그냥 먹고 살았던 거죠. 왜냐면 운동을 안 하니까. 운동을 하면 운동한 게 아까워서 약간 저칼로리로 챙겨 먹던가 안 먹던가 아니면 먹었어도 죄책감이 진짜 솔직히 덜해요. 운동할 거니까. 이렇게 먹고 운동 빡세게 하고 잘 거니까 어떻게든 만회하려는 기회가 있잖아요. 운동 안 하면 만회할 기회조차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런 것도 안 먹고 그렇다고 채소도 안 먹고 되게 애매한 식생활을 하고 있어서 별로 찍고 싶지 않았어요, 한동안. 애플파이. 가끔 먹는 거는 되게 좋아해요. 아하, 맛있겠다. 안에 완전 꽉 차있네. 가끔 먹으면 맛있어. 따뜻할 때. 진짜 따뜻할 때 먹어야 돼, 이거는. 방치하면 안 돼요. 뽀글뽀글 바삭바삭하게 튀겨진 거 보다. 맥날이 그래도 많이 노력하는구나. 와, 애플파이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입술 씹었다. 아예 좋아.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오늘의 베스트네. 끝, 아, 끝, 아, 끝, 끝. 오늘의 후기. 맥날의 열정과 노력에 박수를 보낸다. 갈치조림은 내일 아침에 만들어 먹도록 할게요. 재료도 다 샀으니까. 그럼 내일 갈치조림으로 만나요. 안녕!
평범해도 좋아요, 구독 괜찮아. 평범해도 괜찮아.